저의 인생의 모토라고 하면은 몇 가지가 있는데, 가급적 진실하자, 솔직하자가 제 인생의 모토였어요. 그렇게 안 생겼죠. 네. <laughs> 그래서 되게 솔직한 편이었어요. 근데 그 솔직한 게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 솔직하면 안 돼요, 때로는. 예를 들어서 계시네요, 오늘따라. 저희 아내가 묻습니다. 나 뭐가 달라진 것 같아? 우리 남성 여러분들, 이 말이 굉장히 무서운 말임을 여러분은 꼭 귀담아 들으셔야 됩니다. 내가 무엇이 바뀐 것 같아? 우리 여성분들은 알죠. 뭔가 바뀌었어. 근데 이거를 못 알아먹잖아요. 그러면 상당한 오랜 시간에 갈굼을 받습니다. 진짜 모르겠거든요. 뭐가 바뀌었냐요. 근데 그때는 정말 솔직하게 눈치 차리면서 잘 얘기해야 됩니다. 자, 우리 여성분들은 앞머리를 살짝 잘라도 뭐가 바뀐 거예요. 그죠? 그리고 화장품을 바꿔도 뭐가 바뀐 거예요. 그리고 옷 전체를 다 바꾸면 되겠는데 뭔가 그 똑같은 옷인데 뭔가가 바뀌면, 색깔이 바뀌면 바뀐 거예요. 그쵸? 근데 우리 남자들은 하나님이 살짝 기능을 안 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세밀한 걸 안 줬어, 하나님이. 여성들의 눈엔 보여. 근데 남성들의 눈에 안 보이는 게 있단 말이야. 왜 그러냐면 우리는 안 보여요, 그게. 귀찮아. 그냥 바뀌면 아, 바뀌었나 보다. 별로 그렇게 관심 갖지 않습니다. 자, 그랬다가 머리를 3mm를 잘랐는데 몰랐다. 뭐가 바뀐지 몰라 라고 하면 이제 그때부터 고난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솔직해야죠. 솔직해서 나 몰라 라고 하면 이제 그때부터 혼나는 거죠. 또 솔직한 게 안 좋을 때가 있어요. 저희 딸이 옷을 이렇게 막 해서 입어요. 아빠 저 이쁘죠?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가끔 거짓말을 해야 돼요. 그래 이뻐. 시영아 이뻐 라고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그런 기능을 안 주셨어요. 시영아 그 바지는 안 어울리는데 그 신발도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면 안 되는데, 자, 솔직함이 모토지만 <laughs> 살다 보니까 아, 때로는 솔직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우리가 또 솔직하면 안 될 때가 있죠. 시험 봤을 때 엄마가 묻습니다. 잘 봤니? 라고 했을 때 우리는 뭐라고 해야 되죠? 아, 잘 봤어요 라고 해야 됩니다. 어차피 다 뽀록 날 거 알지만 일단 잘 봤어요 라고 해야 돼요. 왜냐? 혼나거든요. 너무 힘들잖아. 그때부터 힘들면 안 되잖아. 성적표 나오고부터 힘들면 되지 벌써부터 힘들 필요는 없거든요. 네, 공감이 안 되나 봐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을 믿는 것에 있어서 솔직하고 우리는 진실해야 된다라고 하나님 말씀해요. 우리가 거짓 없이 하나님은 우리들의 행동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봐요. 자, 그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을 보면 여호수아도 이제 똑같은 마음으로 백성들에게 살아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것 같아요. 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굉장히 진실하게 해야지 이렇게 가식적으로 하는 건 하나님께 별로 의롭지 못하구나라는 것을 깨달은 거죠. 오늘 24장은 이제 여호수아 마지막 부분이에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제 거의 죽을 날이 다 달았어요. 사람이 이제 이 세상을 떠날 때쯤 되면요, 별 생각이 다 난다 그래요. 저는 임종 예배도 많이 드려봤고 임종 기도도 많이 해봤는데 사람이 이제 죽을 날이 얼마 안 됐구나 내가 느끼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영화 같은 거 봐서 알잖아, 그죠? 근데 거의 그게 맞긴 해요. 내가 죽을 날이 다 달았어요. 내 몸이 이제 곧 끝나겠구나. 내가 이제 곧 하나님께 돌아갈 날이 얼마 안 됐어 라고 하는데, 야, 우리 뭐 먹을까? 짬뽕 먹을까? 짜장 먹을까? 이런 사람이 있어요? 약간 좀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지 않겠죠? 내게 정말로 사랑하고 소중한 사람들을 불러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을 할 것 같아요. 오늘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백성들을 세겜이라는 땅으로 불러서 이제 자기가 조금 있으면 이제 하나님께로 갈 날이 얼마 안 됐다는 걸 알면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면서 정말로 정말로 다른 것보다 너무나도 중요한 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자, 그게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근데 오늘 세겜이라는 곳에서 다 모였는데, 이 세겜이라는 곳은요, 아브라함에게도 그리고 야곱에게도 굉장히 의미가 있었던 곳이었어요. 특히 아브라함은 하란 땅에서 하나님이 갑자기 부르셔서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라고 했어요. 뭐 내비게이션 찍어놓고 전방 몇 킬로까지 걸어가십시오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그냥 떠났어요. 떠나고 그냥 갔는데, 그래서 그냥 가다가 도착한 곳이 세겜이라는 곳이에요. 자, 그 세겜에 도착해서 그때 비로소 알았어요. 아, 도착지가 가나안 땅이었구나라는 것을 알았어요. 이 세겜이라는 곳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소명을 주세요. 네가 앞으로 이렇게 살아야 돼. 너를 통해서 내가 이런 계획이 있단다. 그러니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곳이죠. 자, 그런데 오늘 세겜에 모여서 오늘 1절 읽지 않았지만 1절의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이게 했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기억한다면, 와, 창세기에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말씀이 이루어졌네. 왜 이루어졌어요? 그 약속한 땅에 지금 정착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세겜에서 다 모여가지고 이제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과 같은 연설을 지금 듣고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다 이루셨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 2절부터 13절까지 우리 읽지 않았지만 무슨 말이냐면 이제 회상하는 거예요. 지난날 광야에서부터 하나님이 이끌어 주셔서 여기까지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정복하고 지금 이 순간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나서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다 읽진 않지만 이런 말이 계속 반복돼요. 내가 택했다. 내가 주었다. 여기서 내가는 하나님이에요. 내가 보냈다. 내가 이끌었다. 내가 넘겨주었다. 내가 구원하였다라는 것을 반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 그러면서 오늘 12절과 13절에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했는지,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내가 너희보다 앞서 말벌을 보내어 아모리 사람의 두 왕을 일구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세우지 아니한 성읍을 내가 너희에게 주어서 너희가 그 안에서 살고 있다. 너희는 너희가 심지도 아니한 포도밭과 올리브 밭에서 열매를 따먹고 있는 것이다. 자, 여러분들식의 표현대로 하면은 야, 너네 꿀 빤 거야 라는 거예요. 한 거 아무것도 없어. 내가 다 했어. 하나님 이렇게 <laughs> 말하진 않겠지만 쉽게 듣자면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뭐 칼을 갈아가지고 뭐 좋은 무기를 가지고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했어요. 자, 오늘 12절 말씀에 보면 되게 재밌는 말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하죠. 내가 너희보다 앞서 말벌을 보냈다. 말벌. 어른들이 보는 개역개정 성경에는 왕벌을 보냈대요. 뭔 소리야? 벌을 보내서 뭐 어떻게 했다는 거야? 자, 이거는 상징적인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모든 전쟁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승리하게 했다라는 말을 지금 내가 벌을 보내서 내가 이렇게 했어라는 거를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좋은 무기가 있어서 가나안을 정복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은 진짜 말 그대로 하나님이 다 해놓은 밥상에 밥을 딱 떠가지고 국에 말아서 이렇게 딱 해서 입에다 대준 거예요. 그래서 암 하고 먹으면 끝나는 거죠. 자, 그만큼 이스라엘은 절대로 가나안을 이길 수가 없어요. 가지고 있는 무기가 달랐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는 청동기 무기예요. 근데 지금 가나안 족속들은 철기 무기, 철병거를 갖고 있는데 청동이랑 철기랑 땅 때리면은 게임이 안 돼요. 화살 촉도 들어가지 않아요. 이길 수가 없는 전쟁인데 지금 이겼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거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봤지만 하나님이 막 우박을 내려가지고 막 우박이 얼마나인지 진짜 머리 다 꽝 해서 어떻게 사람이 우박 맞고 죽는지 그렇게 막 하나님이 다 처치해 주시고 하나님이 막 그 진영을 막 흩으셔가지고 뭔지 모르겠는데 막 멘붕 와가지고 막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는데 거기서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가지고 그냥 손쉽게 이겨버리는, 자, 하나님이 하신 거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가나안을 이기게 하셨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서는 여호수아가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정복 다 했잖아요. 땅을. 하나님이 약속을 지켜주셨어요. 이제 관건은 뭐냐면 싸우고 정복하는 게 아니라 살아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살아갈 거냐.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여기서 부모님이 믿어서 여러분들 거의 다 계약된 백성인 거 알아요. 안 가면 엄마가 조인트 까고 아빠가 조인트 까서 이 자리에 억지로 앉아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얼마나 은혜인지 몰라. 아예 내가 교회 발걸음도 할 수 없는 처지에 있는 친구들이 온 친구들이 있단 말이야. 자, 이제부터 끝난 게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인 거야, 신앙생활은. 자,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오늘 14절 말씀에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14절 같이 읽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당신들은 이제 주님을 경외하면서 그를 성실하고 진실하게 섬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조상이 강 저쪽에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에 섬기던 신들을 버리고 오직 주님만 섬기십시오. 자, 이제 살아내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기억하면서 이 땅에서 진짜 살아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그동안은 여기까지 오는 동안 힘든 일도 많았고 그랬거든요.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잘 믿었던 게 아니에요. 우상 숭배도 하고 하나님 막 밉다고 아, 다시 돌아갈래요 이집트로 막 이런 말도 하고 신앙이 왔다 갔다 했어요. 내 마음이 흔들흔들했어요. 자, 그거를 같이 겪었고 같이 그것을 받고 같이 그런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또 강조하는 거예요. 야, 이제 그렇게 믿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우리 기분 따라서 그냥 흔들흔들하면서 그렇게 믿으면 안 돼요. 이제 우리가 전쟁하는 건 아니지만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이 살아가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됩니다 라는 말을 여호수아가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성실하다, 진실하다라는 말은 히브리 말에 보니까 타밈이란 말이에요. 온전한, 성실한, 그리고 순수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어떤 마음도 첨가하지 않고 진짜 하나님을 순수한 마음으로 섬겨야 된다. 여기서 진실하다라고 번역이 됐지만 에메트라는 말인데 이 말은 확실하다, 견고하다라는 마음으로도 씁니다. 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순수한 마음으로 그리고 확실하고 견고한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잘 섬겨야 돼요 라는 말을 여호수아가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오늘 15절 말씀에 이렇게 말해요. 여호수아가 주님을 섬기고 싶지 않거든 조상들이 강 저쪽에 메소포타미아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아니면 당신들이 살고 있는 땅 아모리 사람들의 신들이든지 당신들이 어떤 신들을 섬길 것인지를 오늘 선택하십시오. 나와 나의 집안은 주님을 섬길 것입니다. 자, 아까 전에 목사님이 자, 다 찬성해야 돼요. 수련회 가야 돼요. 이렇게 얘기했죠. <laughs> 약간 좀, 네. 근데 지금 여호수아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갈라면 가고 말라면 말아라 이런 거예요 지금. <laughs> 네. 하나님을 믿으려면 믿고 말라면 말아라. 그런데 나는 우리 가족은 우리 집안은 하나님을 섬길 겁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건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게 아니라 목사님이 믿으라고 해서 믿는 게 아니라 목사님이 가자라고 해서 수련회는 가야 되는데 <laughs> 목사님이 믿어라고 해서 믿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될까요? 지금 앞에서 얘기했어요. 온전함으로, 성실함으로, 순수함으로, 확실함으로, 견고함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게 신앙인 거예요. 믿으라고, 그렇게 좀 하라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라 순수한 마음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첫걸음인 줄 믿길 바랍니다. 그 말을 하고 있어요. 당신들이 어떤 신들을 섬길 것인지 오늘 선택하십시오. 나와 내 집안은 주님을 섬길 겁니다. 지도자가 다 늙은 이 노파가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그렇게 말해, 사람들 말해놓고 자기가 그렇게 나는 하나님 섬깁니다 이러면 누가 거기서 그래요, 나는 이집트로 가겠습니다, 누가 이렇게 말할 분위기일까? 역시나 그렇죠. 백성들이 대답합니다. 저희도 주님을 저버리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까지 보면 자, 아무도 그럴 분위기가 아니었으니까 그렇게 말하겠지라고 하는데 오늘 17절과 18절은 그 나름 근거가 있어요. 백성들이 이런 근거로 이렇게 말해요. 같이 읽읍시다. 주 우리 하나님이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을 이집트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우리가 보는 앞에서 큰 또 우리가 이리로 오는 동안에 줄곧 우리를 지켜주셨고 우리가 여러 민족들 사이를 뚫고 지나오는 동안에 줄곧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 모든 민족을 이 땅에 사는 아모리 사람들까지 우리 앞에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오직 그분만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름 근거가 있어요. 여기까지 하나님이 노예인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고 또 광야에서 살게 하셨어요. 사람이 한순간도 살 수 없는 데를 살게 하셨죠. 그리고 우리는 아무런 힘이 없는데 하나님이 가나안을 점령하게 하셨어요. 자, 그래서 우리도 여호수아 당신과 같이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 이 말을 들은 여호수아가 그렇습니다. 우리 아름답게 하나님을 잘 믿읍시다. 자, 이 세겜에서 모인 이 모임이 아름답게 맞춰지면 되는데, 자, 오늘 본문과 달리 뒤로 가면 이상한 말을 합니다. 오늘 갑자기 여호수아가 눈을 이상하게 뜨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 못 믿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19절과 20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을까요? 그러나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주님을 섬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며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당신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당신들의 주님을 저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그는 당신들에게 대항하여 돌아서서 재앙을 내리시고 당신들에게 좋게 대하신 뒤에라도 당신들을 멸망시키고 말 것입니다. 아니, 뭔 말이야? 그죠? 나 하나님 잘 섬길 거예요. 나 하나님 진짜 잘 섬길 거예요. 우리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이요 라고 말하는데 지금 대뜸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에이, 안 믿어. 당신들은 하나님 저버릴 거야. 하나님 똑바로 안 믿을 거야. 갑자기 이런 말을 하죠. 분위기 싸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제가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눈이 막 초롱초롱하면서 옳소이다, 저도 잘 믿겠어요 라고 하는데 갑자기 목사님이 뿅 하더니 에이, 다 뻥치는 거야 이렇게 말한 거랑 똑같아요. <laughs> 지금 제 마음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근데 왜 그렇게 말할까요? 그 이유는 여기서 말하죠. 지금 여호수아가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래요. 하나님 거룩하시고 하나님 질투한다. 자, 이 표현을 시간을 들여서 막 설명해주고 싶은데 되게 긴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거예요. 다른 신들과 하나님 다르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해요. 하나님은 거룩을 쫓아서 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쫓아가는 하나님 백성들에게도 거룩하라라고 명령하세요. 다른 신들은 우리에게 강요하지 않아요. 다른 신들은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거룩해요. 유일하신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도 거룩해야 돼. 그 거룩을 쫓아 살아가야 돼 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은 질투하신대요. 아, 왜 이렇게 소심한 거야? triple A형인가? 뭐야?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 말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인격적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다른 신들은요, 죽은 신들이에요. 그 신도 믿고 저 신도 믿고 요 신도 믿으세요? 강요하지 않아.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너무 강요해. 나만 믿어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어. 왜 그럴까요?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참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죄를 덕지덕지 붙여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쫓아갈 수 없기 때문에. 마음을 쏟아서 하나님을 사랑해야만 여러분들이 힘이 없고 여러분들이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그 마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또 하나님이 그 길을 그때서야 말씀하실 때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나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의 모든 행보는 하나님 손에 있는데 그러려면 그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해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하나님의 뜻이 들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는지를 분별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그래서 질투하는 하나님이래요. 내 백성이 사망길로 실패의 길로 가는 걸 못 봐, 우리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하나님은 질투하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는 단순하게 내가 옳소이다 믿겠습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시험을 봐요. 근데 내가 기도도 했겠지, 열심히 노력도 했겠지. 근데 그 객관식의 그 20번 문제 중에 진짜 헷갈리는 거야. 이걸 맞아야 내가 80점이냐 90점이냐가 걸린 한 5점짜리라고 생각해봐요. 근데 찍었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시죠? 내 노력한 거. 내가 이번에 열심히 했어요. 근데 맞았어 그게. 여러분 기분 좋겠죠? 그래서 87점이 될 게 90점이 된 거야.
예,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아. 90점대와 80점대는 다르잖아. 우리 애들 공부를 안 하나 봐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공감이 안 돼. 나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기분이 다르겠죠. 야, 그럴 때는 야, 나도 모르게 막, 자, 설날에 열심히 여러분들 세배했는데 수금이 잘 안 된 것 같아. 되게 표정이 안 좋았어요. 근데 <laughs> 여러분들 막, 나도 생각하지 못하는데 막 옛다 막 삼촌이 막 오셔가지고 막 돈 많이 주시고 막, 예, 그러면 안 되는데, 목사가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근데 기분이 되게 좋아. 근데 내가 사고 싶었던 그걸 살 수 있는 돈이 딱 맞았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 그 상관없어요? 나 몰라. 아이, 그냥 빨리 끝내 이거예요? 기분 좋죠? 자, 그럴 때 우리 감사가 나오지 않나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가 찬송 나오지 않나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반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돼. 내가 찍었는데 하나님 1번입니까 3번입니까? 5점이 걸렸어요. 하나님 어떻게 할 거예요? 나 열심히 했잖아요. 1번이요? 오케이, 1번. 근데 3번이네. 여러분 기분이 어때요? 내가 열심히 했는데, 내가 열심히 예배도 안 빠지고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힘든 일이 찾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대다수의 인생은, 삶은요, 우리 뜻대로 안 될 때가 너무 많아요. 우리가 기분 좋을 때 로또 맞은 기분을 가지고 <laughs> 와 할 때가 별로 없어요. 100번 중에 한 번 있을까? 99번은 늘 고민. 아, 어떻게 살아야 돼? 우리는 왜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야? 아, 저놈은 왜 이렇게, 왜 저러는 거야? 우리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죠. 짜증나게 하는 애가 있어. 마냥 좋지만 않단 말이죠. 여러분들 친구 관계. 또 그거 있잖아요. 우리 여성 동지들 화장 잘 되면 되게 기분 좋죠. 당당하고 그냥 어깨 펴지고, 그죠? 오늘 교회 나올 때 그냥 나왔네. 예. 우리가 예를 들어서 롯데월드를 가, SRT를 타고 화장을 딱 하는데 서울 가잖아. 서울 잘 됐어. 너무나 잘 된 거야. 너무 만족스러워. 흡족스러워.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열심히 할게요. 계속. 안 됐어. 기분이 안 좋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 뜻대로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화장을 맨날 하지만 잘 되던가요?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 남자들은 뭔지 모르죠. 머리를 막 만져. 예, 모자 쓰고 다닐 수도 있어. 왁스를 만져. 근데 머리가 잘 나왔어. 근데 그거 알아? 아무도 몰라. 똑같아. 네 머리는. 니네들 화장은 똑같은데 <laughs> 내 만족이야 결국에는. 근데 그때부터 뭔가 자신감이 없고 그러죠. 내 뜻대로 안 된 데가 너무 많단 말이죠. 자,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언제나 기분 좋고 좋은 일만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안 됐을 때 어떻게 할 거야? 라는 거죠. 하나님은요, 안 되더라도 내 뜻대로 안 돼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에요. 좋을 때도 하나님이고요. 우리가 안 될 때도 하나님인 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여호수아가 이렇게 매몰차게 백성들한테 야, 너네들 그렇게 똑바로 안 믿을 거잖아 라고 말하는 건 뭐냐면 지금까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값싼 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허접하게 어쩌다가 이런 표현 써서 되게 죄송해요. 애들에게 제 설교를 수요 설교 봐봐. 난 이런 표현 안 써요. 네, 고민하면서 지금 쓰는 거예요. 예, 뽀록이 아니란 말이에요. <laughs> 뽀록구 우연이 아니라고. 어쩌다가 <laughs> 생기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된 게 아니란 말이야. 하나님은 세밀하게 그리고 너무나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스라엘을 여기까지 인도하셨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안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들을 돌보시고 보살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말하고 싶은 게 이거야. 값싼 은혜가 아니야. 당신들이 받은 은혜는 너무 귀중한 은혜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23절에 여호수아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그러면 이제 당신들 가운데 있는 이 당시에 우상을 섬기는 우상 다른 신들을 섬기는 제사는요, 축제. 근데 너무 쾌락적이고 음란한 축제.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는 어때요? 구별해야 되고 거룩해야 되고 뭐 하지 말라는 거 겁나 많고. 우리 예배 막 여러분들 막 축제 막 핸드폰 막 하고 막 사이키 막 틀면서 야 이렇게 막 예? 이렇게 안 하죠. <laughs> 뭔가 똑바로 있어야 될 것 같고 막 뭔가 정자세로 있어야 될 것 같고 수업 듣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단 말이죠. 이방신들을 섬기는 것 같이 굉장히 손이 많이 가요. 자, 여러분들 엄마의 잔소리와 학원 선생님 잔소리가 뭐가 다른 줄 알아요? 인강 선생님? 엄마 아빠의 잔소리와 인강 선생님의 잔소리가 다르죠. 우리 엄마 아빠는요, 잔소리할 때 그렇게 기분이 나쁘다, 그지? 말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 나한테. 어떤 말도. 되게 공감했어. 되게 왜 그런 줄 알아요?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팩트에 근거해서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학원 선생님도 팩트에 근거해서 얘기하는데 우리의 필요를 잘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특별히 인강 선생님들도 잘 얘기해 주는 것 같고. 근데 물론 선생님들도 여러분들을 사랑하지만 그러나 부모님의 사랑만큼 못 하잖아요. 자, 왜 이렇게 듣기 싫고 그럴까? 여러분 반대로 생각해 보면 돼요. 상대방이 듣기 싫은 말을 하고 싶어요? 사랑하지 않으면 어렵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왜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게 이렇게 많아라고, 왜 이렇게 우리에게 강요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진짜 너무나도 사랑하시기에 우리에게 하나하나 지침을 알려주듯이 마치 잔소리하듯이. 왜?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에 그 하나님을 쫓아 살아갈 수 있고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의 영역 안에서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끊임없이 잔소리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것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인 줄 우리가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넘어질 수도 있고 쓰러질 수도 있지만 우리의 마음을 원하세요. 솔직한 마음, 진실한 마음을 하나님을 원하신단 말이죠. 여러분들 부모님이 여러분들의 성적을 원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진실한 마음을 원하는 줄 믿기 바랍니다. 뭐 아닐 수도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믿으세요. 네. 여러분 부모님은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그거와 비교도 안 되게 하나님은 여러분을 참으로 사랑합니다. 신명기 6장 4절로 5절에 모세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전합니다. 우리 같이 읽읍시다. 이스라엘은 들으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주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당신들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당신의 하나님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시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참 행복할 거예요. 저도요, 기도 제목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깨닫기 원합니다. 이해가 안 되는 게 많아요. 목사님 성경 많이 하잖아요. 성경을 많이 한다고 하나님 사랑을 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사랑은 진짜 하나님의 은혜. 은혜라는 말이요, 여러분 원뜻이 선물이라는 말이에요. 카리스라는 헬라어인데 이 카리스라는 말은요, 선물이라는 말로도 씁니다. 선물은 어떤 특정한 사람이 특정한 사람에게 줘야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선물을 늘 주기를 바라십니다. 그 선물은요, 어떤 사람이 줄 수 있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줄 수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주시는 그 선물은 여러분들을 기쁘게 하고 여러분들을 힘이 나게 하고 여러분들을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을 주고 또 여러분들이 힘들고 방황할 때 그 선물은 여러분들이 방황하지 않도록 길을 알려주고 여러분들을 이렇게 세워주는 능력이 있는 줄 믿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도 작지만 우리도 모자르지만 그러나 우리들의 초점을 하나님께 두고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애쓴다라는 것은 우리가 앞으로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모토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이렇게 다 원하는 거, 내가 필요한 거, 내가 원할 때만 오시고 내가 필요할 때만 나타나 주시고 내가 안 피곤할 때만 내가 나에게 예배하게 하시고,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핸드폰은 마치 우리에게 그런 모든 것을 다 제공해 주는데, 자, 그건 내 종이에요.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내가 원하고 내가 필요한 것만, 내가 바라는 것만 해주는 거는 더 이상 신이 아닙니다. 신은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요, 정말로 인격적인 하나님, 우리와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이 하고 싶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때로는 그게 잔소리처럼 느낄지 모르겠지만 그 길이, 그 길만이 생명으로 가는 길, 그 길만이 여러분들이 참되게 행복할 수 있고 그리고 승리할 수 있는 길이라는 사실을 꼭 잊지 않길 원합니다. 마음을 드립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힘쓰며 나아가는 우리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